배우 이미연, 전 남편 김승우와 왜 이혼했나요? 두 번째 재혼이 공개된다. 그 남자의 정체는? 결혼은 축복받아야 할 아름다운 일이고 이혼은 한 개인에게 있어 감당하기 힘든 아픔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배우 이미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모와 연기력의 소유자가 전 남편 김승우와 이혼하게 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녀가 재혼에 대해 언급했던 발언 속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 글은 그녀의 삶에 얽힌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미연은 불과 스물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김승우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안정적인 가정을 꿈꾸며 결혼을 선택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오 년 만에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혼 후 언론에 나온 인터뷰에서 이미연은 우리는 너무 일찍 만났습니다라고 말하며 이별의 이유를 짧게 설명했는데요. 이는 단순히 시간이 부족해서였을까요? 아니면 더 깊은 사연이 숨겨져 있었던 걸까요? 이미연과 김승우는 각자 바쁜 연예계 활동으로 인해 점차 소통의 부재를 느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결혼 당시 이미연은 연기 활동의 절정에 있었던 시기였고 김승우 역시 영화와 드라마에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들이 이혼하게 된 이유가 단순히 서로의 바쁜 일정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이 있었을까요? 이혼 이후 이미연은 한 인터뷰에서 재혼에 대해 솔직하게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녀는 재혼은 하고 싶지만 시간에 쫓겨서 하는 결혼은 하고 싶지 않다라며 재혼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사랑이 식어서가 아닌 그녀가 인생에서 진정한 안정과 행복을 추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최근 그녀가 한 인터뷰에서 착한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밝힌 것도 그녀의 이상형에 대한 변화된 시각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혹시 그녀의 곁에 이미 이상형에 가까운 누군가가 존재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녀는 여전히 혼자의 삶을 즐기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은 대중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합니다. 최근 들어 이미연의 재혼설이 수면 위로 떠오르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 소문의 중심에 있는 남자는 누구일까요? 그녀와 가까운 동료 배우들 사이에서도 이미연에게 어울리는 사람은 따로 있다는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측일까요? 아니면 그녀의 가까운 지인들이 알고 있는 은밀한 비밀일까요? 과거 그녀가 촬영장에서 보여준 태도와 인터뷰에서 언급한 발언들을 살펴보면 이미연은 대중에게 보여지는 모습과 달리 매우 내성적이고 신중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공백기 동안 자신을 되돌아보며 더 깊은 연기 내면을 다듬는 시간을 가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선택을 내릴 때 깊이 고민하는 그녀가 재혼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점은 대중들에게 그녀 곁에 누군가 특별한 사람이 있다는 추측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이미연의 재혼 가능성에 대해 팬들과 언론이 주목한 이유 중 하나는 그녀의 에스엔에스 활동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녀가 올리는 강아지와의 산책, 취미생활, 그리고 소소한 일상 사진 속에 작은 힌트가 숨겨져 있다고 믿습니다. 그녀가 누군가와 함께 이 순간을 공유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라는 의문은 끝없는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특히 그녀가 한 인터뷰에서 착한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언급한 이후 대중들은 그녀의 주변 인물 중 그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찾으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은 대중에게 단순한 이야기로 들릴 수 있지만 그 안에는 그녀가 원하는 인생의 동반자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이 담겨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곁에 있는 그 착한 사람은 정말 누구일까요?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재혼설에 대해 직접적인 부인을 하지 않으면서도 이를 완전히 인정하지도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는 대중에게 의도적으로 힌트를 남기지 않으려는 그녀의 태도로 보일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대중의 상상력을 극대화하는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이미연은 한 인터뷰에서 내 삶의 중요한 결정은 나 스스로가 가장 확신이 들 때만 내릴 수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녀의 재혼이 단순한 소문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예감을 자극합니다. 또한 그녀가 선택한 의도적인 침묵은 대중들로 하여금 그녀의 삶과 주변 인물들에 대해 더 많은 추측과 관심을 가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대중과 그녀 사이에 보이지 않는 심리적 긴장감을 형성하며 그녀의 행보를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재혼설이 부각된 지금 대중은 그녀가 과거의 아픔을 이겨내고 새로운 사랑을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과거 인터뷰에서 시간에 쫓겨서 하는 결혼은 하고 싶지 않다고 단호히 말한 바 있습니다. 이 말은 그녀가 단순히 주변의 기대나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진정한 행복을 찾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그녀의 곁에 있는 남자가 단순한 친구인지 아니면 그녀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운명의 상대인지에 대한 진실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미연의 삶은 그녀 스스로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신중한 여정이며 대중들은 그녀가 보여줄 다음 챕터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녀의 인생에서 새롭게 등장할 이 남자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대중들의 상상 속 미스터리가 그녀의 미래에서 현실이 될 수 있을지 우리는 그 이야기를 조용히 지켜보며 기대해봅니다. 배우 이미연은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단단히 지키며 때로는 고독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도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그녀가 과거의 상처를 딛고 다시 한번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 남자는 그녀에게 어떤 존재로 다가올까요? 이미연의 인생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대중들에게 많은 궁금증을 남깁니다. 그녀가 미래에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그 선택이 그녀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는 오직 그녀만이 알 수 있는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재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녀가 과연 두 번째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녀의 새로운 동반자가 어떤 사람일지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미연의 재혼설, 언론의 반응은? 예상치 못한 반응들. 배우 이미연의 재혼설에 대한 언론의 반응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과거 이미연이 공개한 이혼 사유와 그 후의 삶에 대해 많은 추측이 오갔지만 이번 재혼설에 대한 반응은 한층 더 강렬하고 다채롭습니다. 이미연의 재혼 가능성에 대해 첫 보도가 나가자 대중과 언론의 반응은 단연 화제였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신비로운 존재라며 언론은 그녀가 어떻게든 자신의 개인적인 삶을 숨기려는 태도를 계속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에스엔에스 활동에 대한 미묘한 분석이 이어지면서 대중은 점점 더 그녀의 사생활에 대해 궁금해졌습니다. 일부 언론은 이미연은 자신만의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가 더 있을 것이라며 상상력을 자극하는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이미연의 전 남편 김승우와의 이혼 후 그녀가 보여준 변화에 대해서도 언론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많은 매체는 이미연이 과거의 아픔을 딛고 재혼을 고려한다는 사실에 대해 대중들은 어떻게 반응할지 매우 궁금하다며 그 이면에 숨겨진 심리적 변화에 대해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떤 매체는 이미연의 경우 이전에 이혼을 겪고 난 후 다시 한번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매우 신중할 것이라며 그녀의 재혼이 단순한 감정적 반응에 의한 것이 아니라 깊은 고민 후의 결단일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미연이 공개적으로 착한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밝혔을 때 언론은 이를 또 다른 단서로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이상형은 과연 누구일까? 라는 질문이 언론의 주요 화두로 떠오르면서 그녀의 재혼 상대가 과연 누구일지에 대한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기자들은 이미연이 과거와 다른 사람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며 그녀의 선택이 대중을 놀라게 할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이미연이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사람은 단순한 연애 상대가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강조하며 그녀의 새로운 사랑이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논의에 집중했습니다. 의도적인 침묵이 오히려 논란을 부추긴다. 미디어의 날카로운 시선. 이미연이 자신의 재혼설에 대해 침묵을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일부 언론은 의도적인 침묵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들은 이미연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재혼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이며 자신만의 생각을 고수하는 모습은 의도적으로 논란을 일으키기 위한 전략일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그녀가 과거의 상처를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한 조용한 전략을 취하고 있다는 의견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남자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은 언론의 주요 초점이 되었습니다. 이미연의 재혼설이 언급되자 대중과 기자들은 그 남자의 정체에 대한 추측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부 언론은 이미연의 남편 후보는 이미 그녀의 주변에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하며 그녀의 새로운 사랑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운 사람일 수 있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한 기자는 이미연의 재혼 상대가 연예계의 다른 유명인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그녀의 과거와 연관된 인물들이 이번 재혼설과 얽혀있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이처럼 이미연의 재혼설은 언론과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그녀의 사생활을 둘러싼 다양한 추측과 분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그녀의 미래에는 어떤 변수가 숨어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면 그 남자의 정체와 그녀가 내린 결정이 밝혀질 날이 올 것입니다.